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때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에 일는지 밤중에 일는지 다굴 때 일는지 새벽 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사랑하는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교회학교 고등부를 담당하고 있는 전창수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마가복음 십삼 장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서 내려오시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것에 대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또한 세상의 종말이 임할 것에 대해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세상의 종말이 임하기 이전에 여러 가지 징조가 있을 것에 대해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크게 네 가지의 징조가 이 땅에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첫 번째 징조는 이 바로 거짓 그리스도의 출현과 또 그로 인해 미혹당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두 번째는 세계 곳곳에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일어날 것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징조는 어, 세상의 성도들에 대한 박해와 거짓 선지자들의 출현과 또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법에 행하는 그러한 것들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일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징조는 세상의 종말 앞부분에 임할 징조들이고요. 또 세 번째와 네 번째 징조는 세상의 종말 이 뒷부분에 임할 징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에게 이 세상의 종말에 대한 이야기와 또 종말에 앞서 여러 가지 징조가 있을 것에 대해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요? 이 창세기 육 장에서 십 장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모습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바로 노아 시대 때 대홍수로 인해서 세상이 심판받았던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가 살았던 시대는 악이 망연했던 시대였는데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심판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서 볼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계획을 세우셨다 할지라도 바로 즉시 이 세상을 심판하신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노아에게 먼저 이 세상의 심판이 임할 것과 또 그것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미리 말씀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방주를 짓는 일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열심히 방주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이 평소와 다름없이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시간은 흘러 흘러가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때가 이르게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무런 세상이 변하지 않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노아를 바라보며 이러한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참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이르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이 하나님의 때를 열심히 준비했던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구원을 얻게 되었지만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이 세상의 종말과 또 그 징조들이 임할 것을 말씀하셨던 것은 이 노아에게 말씀하셨던 것과 이 같은 이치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잎이 이 무성해지면은 그것을 바라보면서 여름이 다가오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이러한 징조들이 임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이 하나님의 심판이 곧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미리 알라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거리에 나가보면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예전에는 예수님을 믿었는데 예전에는 나도 교회를 다녔는데 말꼬리를 흐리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뭐냐면 예전에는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었지만 지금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예수님을 믿었느냐 믿지 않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에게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요즘 뉴스를 바라보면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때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곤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이러한 징조들을 바라보면서 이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준비하며 또 생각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때를 성실하게 준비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구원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을 반석 위에 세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의 그 어떠한 풍파 가운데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고, 요즘 코로나십구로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말씀하셨습니다. 언제나 그 말씀 붙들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우리의 섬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님의 존귀한 이름이 널리 전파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요, 나라. 우리 한번 처음부터 함께 고백합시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한 번 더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우리 안에 깊이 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능력으로 시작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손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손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